안녕하세요. 구루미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귀레 코치는 마요르카에서 멋진 시즌을 보내고 있으며 십팔 일 만에 십 위를 차지했습니다. 코치는 LA PIZARRA DE QUINTANA를 통해 현재 상황과 카디스 팀을 분석했습니다. 당신에게 스페인 축구는 무엇입니까? 코치로서의 직업 생활이었습니다. 멕시코에서 시작했고 십오 년 동안 파추카에 갔고 몬테레이에 있었습니다. 저는 두 번의 월드컵에서 멕시코를 지도했고 아프리카컵과 아시안컵에서 이집트와 일본을 지도했습니다. 하지만 클럽 레벨에서의 제 커리어는 팀과 함께 발전했고 개인적인 차원에서 매우 만족스러운 일이었습니다. 라리가에서 코치로 사백팔 경기를 뛰었으며 라리가에서 지도한 경기는 네 번째로 많습니다. 나는 그것을 몰랐지만 여전히 자부심의 원천입니다. 쉽지 않고 힘든 리그이고 경쟁이 치열합니다. 이강인과 얘기를 나눴나요? 예, 강인이는 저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저는 강인이에게 팀의 매우 중요한 일원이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에게 엔 네시리와 브레이스웨이트가 있을 때 레거네스에서의 제 경험에 대해 말했습니다. 겨울 이적 시장 마지막 날 엔 네시리와 브레이스웨이트로 가서 다른 팀인 상태로 하룻밤을 지냈습니다. 거기서 나는 선수들을 지휘했고 상대팀은 밀리는 상태에서 벤치에만 머물러 있는 네시리를 봤습니다. 저는 강인이에게 그런 경험을 반복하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강인이는 경기에서 뛰든 아니든 나에겐 매우 중요한 선수입니다. 우리는 더 큰 팀을 향한 그의 발전을 보기 위해 그가 떠날 수 있는 수천 가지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강인에게 많은 사랑을 주고 개인적으로 강인이는 내가 많이 감사하고 많이 성장한 소년입니다. 강인이와 무리키는 카리스마를 가지고 있으며 나는 그들에게 매우 감사합니다. 나는 강인이가 우리 팀에 도착한 이후로 성장했고 여름에 그가 갖고 싶다고 말한 각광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강인은 팀의 중요한 선수입니다. 코치는 민감한 문제에 직면해 있다며 이강인은 우리 팀과 함께 할 것을 확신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그의 에이전트에게 강인이가 다른 생각이 있는지 물어봐야 할 것이지만 나는 그들과 이야기하지 않는다며 인터뷰를 마무리했습니다. 카디스를 만나는 마요르카는 승점 이십오 점을 기록하며 올 시즌 라리가 열여덟 경기에서 칠 승 삼 무 칠 패를 기록하며 순위 십 위를 기록했습니다. 카드 누적으로 경기에서 제외되었던 이강인은 선발로 돌아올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카디스와 마지막 경기에서는 마요르카가 이 대 일로 이겼었고 이십일 년 시월에는 무승부를 이뤘습니다. 대체로 마요르카가 우세한 상황이며 심기가 불편할 것이라 예상되지만 이강인의 멋진 플레이를 기대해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보아요.